오늘날 대다수의 기업들이 ESG 경영의 중요성에 공감하고 그 실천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입장에서도 기업의 ESG 경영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LG디스플레이는 매년 ESG 리포트를 발행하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다 읽어보기엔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 핵심만 쏙쏙 뽑아서 ESG 리포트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제품 책임입니다. 제품 책임이란 제품의 기획부터 개발, 생산, 소비, 폐기까지 전 과정에서 환경을 고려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를 위해 LG디스플레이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 과정 평가인 엘씨에이를 도입해 수행하고 있습니다.
엘씨에이란 원료의 수급부터 제조, 납품 이후의 단계까지 제품 생애주기 전 과정에 걸친 환경 영향을 평가하는 것인데요. 지구온난화, 자원고갈, 오존층 파괴 등 주요 여섯 가지 영향 범주에 대해 평가하고 있고, 각 단계별 환경 영향을 분석하고 평가 결과를 반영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판매 제품의 이십일 점 오 퍼센트에 대해 엘씨에이를 완료했고, 이십삼 년에는 판매 제품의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점차 제품군과 영향 범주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단순히 전 과정 평가에만 그친다면 진정한 책임이라고 볼 수 없겠죠? 유기물 소자 발광 효율 개선과 액정 투과율 개선을 통해 소비 전력을 줄인 차량용 디스플레이와 메타 테크놀로지 기술을 적용해 동일한 에너지로 더 많은 빛을 방출해 에너지 효율을 개선한 삼 세대 올레드 티비 패널, 로우 파워 부품, 알고리즘 등으로 에너지 저감 기술을 적용한 아이티용 엘시디 같은 제품들의 개발을 통해 탄소 배출 및 전력 사용량 감축 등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바탕으로 에스지에스, 카본 트러스트사와 같은 외부 전문 인증기관을 통한 친환경 인증을 획득했고 ESG 기술이 적용된 다양한 제품군으로 인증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LG디스플레이는 제품 책임의 지향점에 맞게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평가하고 관리하며 다양한 제품에 ESG 기술이 적용될 수 있도록 실천해 나갈 계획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LG디스플레이의 제품 책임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YESG 리포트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